이상 태극기의 도시 구리 월드 디자인시티를 추진하고 있는 구리 출신 도의원 안승남입니다. 먼저 첫 질문을 행정국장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육위 예산 심의 때도 문제가 되었는데요. 현재 우리 그 존경하는 예산결산위원 특별위원님들께서는 아마 존경하는 김미리 의원님께서 약 157억의 증액을 요청하는 아마 그런 문건을 다 받으셨을 겁니다. 교육공무직원 2751 근로자의 토요일 유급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공무원직을 2751 근로자와 3651 근로자로 구분하는 이유가 무엇이며, 그 3651 근로자는 토요일이 유급이고 2751 근로자는 토요일 중 일부만 유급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또 향후 경기도 교육청은 그 2751 근로자의 토요 유급제 문제를 어떻게 개선할 계획인지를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행정국장 이진규입니다. 그 위원님께서 그 질의하신 첫 번째 그 275 근로자, 365 근로자의 구분은 원래 그 연봉을 산정하기 위한 기준일에 해당됩니다. 교육부에서 2004년도에 이제 연봉, 기존의 학교회계 직원에 대해서 연봉제를 실시하면서 기존 근로 임금을 카운트하는 일수를 그 조리종사원 같은 경우에 이제 급식 일을 기준으로 해서 245일을 근로 연봉 그 산정일수를 카운트했고요. 그리고 수업일에 근무하는 특수교육 실무사 이와 같은 분들은 275일을 산정했고, 그다음에 이제 연중 근무하는 행정실무사와 같은 직종은 365일로 산정을 해서 당초에 이런 근로 일을 기준으로 한 245나 275나 365 근로자라는 그런 개념은 연봉 산정 기준일을 개념으로 기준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2006년부터 토요일 유급이 격주로 했다가 2012년에 이제 전면 토요일 그 휴무가 실시되면서 이런 근로자들이 토요일 근무를 기존에 하던 275 수업일에 근로하던 275 근로자가 토요일에 근무를 안 하게 되면서 기존의 근로 일수, 연봉을 카운트하던 근로 일수가 깎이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임금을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토요일에 일부를 유급으로 그냥 인정을 해주는 과정에서 275 근로자의 토요 유급 인정 문제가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수업일에 근무하던 275 근로자는 그 임금 저하 방지를 위한 유급 일수를 카운트하는 과정에서 토요일에 일부를 유급으로 인정했고요. 기존에 이제 245일을 근로하던 조리종사원 같은 경우에는 당초에 토요일에 급식을 안 하기 때문에 토요일 유급하고는 상관이 없었던 문제입니다. 그런데 2012년도에 전체적으로 조리종사원의 임금이 너무 낮기 때문에 275일을 기준으로 연봉을 인상을 시켜주는 그런 개선안을 전국적으로 마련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추가로 30일의 연봉 기준일을 상향 조정하는 과정에서 토요일에 한 21일 정도를 30일을 채우기 위해서 그것을 그냥 유급으로 카운트를 해주게 되는 과정에서 이제 토요 유급의 일부를 인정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문제는 사실 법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연역적으로 보면은 처우 개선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이제 생긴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245 근로자라는 개념은 없어졌고요. 275 근로자라는 개념도 이제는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2013년, 14년부터는 방중 근로자, 비방중 근로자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기존의 275일 근로자들이 주로 조리종사원들이 이제 14,700명 정도 숫자가 제일 많고, 특수교육 실무사나 그 일부 또 그 방과후 전담사가 이제 기존의 275일 기준으로 이제 연봉을 그 카운트하던 근로자인데요. 이분들의 그 토요일에 일부만 인정받는 거에 대해서 이제는 방중 비방중으로 근무하기 때문에 구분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지금 그 주장의 타당성은 있습니다. 예전에 그 연역적으로 보면은 우리 교육청에서 이제 그 이런 부분은 법적인 의무는 없지만 지금은 비방중 근로자, 비방중 근로자에 대해서는 임금을 전체적으로 지금 그 토요 유급에 대해서 방중에는 다 토요 유급을 전면적으로 인정해 준다는 그런 논리도 타당성은 있는데, 우리 교육청에서는 전체적으로 이런 임금 체계와 관련해서 예산의 범위 내에서 앞으로 좀 적극적으로 논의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의 임금 협상 과정에서 이 부분을 노조하고 좀 적극적으로 좀 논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장의 타당성이 있다고 하신 만큼 그 연차별 계획을 좀 제시해 주시고 또 노조하고의 그런 관계나 그런 논의를 진행할 때 분명히 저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용어를 쓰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현실적인 임금 체계, 그다음에 조건들이 맞아 떨어지게끔 한번 좀 연차적 계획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제 예산이 한 157억 정도 소요가 되는데요. 아마 특수교육 실무사나 방과후 전담사까지 포함하면 더 많은 예산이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건 재정 여건하고 좀 이렇게 상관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무튼 논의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